게임 뭔가 약간 새벽 타임 게임 같은데? 그니까 프린 오빠 빼고 다른 <laughs> 친구들 찾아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벽제갈비 사줄게 미안하다.
아싸, 그러면 나 벽제갈비 두 번 사주는 거야? 그래서 벽제갈비 사줌? 사주냐고 사주냐고 빵구똥구야 사주냐고 벽제갈비 사주냐고. 근데 벽제갈비가 그렇게 꿀맛인가요? 아 진짜 고기가 다 거기서 거긴 줄 알았는데요? 고기에도 급이 있더라고요. 입속에 들어가서 사르륵 녹는 그 맛이 하, 예술입니다. 고기가 막 입속에서 솜사탕 마냥 사르륵 녹아요. 진짜 맛있어요. 아 근데 사실 고기보다 근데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었던 건 버섯이 진짜 맛있었어. <laughs> 아 내가 버섯을 좀 좋아하긴 해. 버섯을 좋아하긴 하는데 버섯 진짜 맛있어. 나 그렇게 살면서 그렇게 맛있는 버섯 진짜 처음 먹어봐서 그래. 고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기본 베이스의 맛이 비슷한 게 있잖아. 이건 고기다. 딱 먹었을 때 이건 고기다 하는 맛이고 이제 거기에서 좀 식감이나 약간 씹는 맛 이런 거에서 차이가 있는 거잖아. 음, 양념 같은 거에서. 근데 와 버섯은 벽제갈비에서 먹은 버섯은 다른 고깃집에서 먹은 고기보다 맛있었어. 진짜 맛있었어. 아 근데 진짜 그렇게 맛있는 버섯은 살아생전 처음 먹어봤어. 진짜로. 너무 맛있었어. 고기보다 버섯이 맛있어요. 평소에는 그냥 구운 버섯 먹잖아요. 잘라가지고. 그것도 나쁘진 않아. 근데 약간 곁들여 먹는 느낌이지 고기처럼 메인으로 먹진 않잖아. 와 근데 거기서는 진짜 버섯만 먹어도 될 정도로 진짜 맛있었어. 버섯이 진짜 맛있었어. 버섯 좋아. 버섯 맛없다고? 근데 버섯인데 버섯 맛이 안 나서 눈 감고 먹으면 버섯인 줄 모를 듯? 무슨 맛이 나냐고? 그냥 고기 같은 맛? 아무 맛 안 나면 무슨 <laughs> 맛으로 먹니? 식감으로. 아 근데 사람들 버섯 싫어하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다 버섯 향 때문에 싫어한다고 하거든? 약간 물컹물컹한 식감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거의 한 대부분이 버섯 향 때문에 싫어한다고 하는데 난 버섯 향이 뭔지 모르겠어. <laughs> 그러니까 알긴 알아. 알긴 아는데 먹을 때 막 그렇게까지 거슬리는 향이 안 나거든? 있긴 있어. 있긴 있는데 사실 그냥 먹을 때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. 뭐 냄새가 난다 이런 느낌이 안 나는데 그게 되게 거부감이 드는 냄새가 나긴 하나 봐. 호불호가 엄청 갈리더라. 물컹해서 싫다고? 아 그럼 가지 같은 것도 되게 싫어하겠네. 가지도 맛있는데. 버섯 싫어하는 사람보다 가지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던데. 가지 맛있어. <laughs> 가지 싫어하는 사람 진짜 많네. <laughs> 가지 싫어하는 사람 진짜 많네. <laughs> 오이는 나 오이는 좋아해. 오이 무침도 좋아하고 생오이도 먹고 오이는 진짜 좋아해. 오이는 약간 아삭아삭? 어 그래 가지무침 맛있는데. 짤랑짤랑.
가지 식감 우.
음 가지 식감 때문에 진짜 싫어하더라.
가지 식감 싫어하는 사람들이 푸딩은 잘 먹더라. 난 푸딩 싫어하거든. <laughs> 아, 푸딩 너무 별로야. 비슷하지 않나? 식감? 대체 입이 왜 그러냐고? 아, 제가 군것질을 좀 안 해요. 푸딩도 싫어하고요. 젤리 이런 거 싫어하고요. 푸딩은 달달하다고? 그 달달한 맛이 싫어. 너무 싫어. 애늙은이라고요? 나 되게 애인 맛이야. 고기 좋아하고 스팸 좋아하고 계란 좋아하고. <laughs> 딱히 가리질 않는 거지. 어, 약간 저 육식이에요. 근데 채소도 잘 안 가리긴 해요. 콩나물, 브로콜리 이런 거. 아, 저 브로콜리, 브로콜리 진짜 존나 좋아해요. 브로콜리 데친 거 초장에 찍어 먹는 거 제일 좋아. 싫어하는 거 뭐냐고요? 파김치. 왜 이게 생각났지? 저 파김치 싫어해요. 김치 중에서 배추김치를 겉절이 같은 걸 제일 좋아하고 열무도 좋아하고 장아찌도 좋아하는데 파김치는 싫어요. 오이김치 사랑해요. 오이김치 진짜 좋아해요. 아삭아삭 너무 좋아. 근데 파김치는 싫어요. 총각김치도 안 먹어요. 그 잎사귀 딱 들고 뜯어먹는 맛이 있는데 제가 음식 먹으면서 손 더럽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, 그러니까 손으로 들고 먹는 걸 안 좋아해. 밥 먹을 때 젓가락질과 숟가락질과 포크 이런 걸로 다 해결을 할 수 있어야 돼. 도구를 써서 다 해결을 할 수 있어야 돼. 손으로 집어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그래서 발라 먹는 거 다 안 먹어요. 보통 밥 먹을 때 생선도 맛을 싫어하진 않는데 발라 먹는 걸 싫어해서 생선도 안 먹고요.
그럼 치킨은 순살만 먹겠네.
게도 안 먹고요. 새우도 안 먹어요. 그럼 피자도 손으로 안 먹냐고요? 그릇에다가 올려두고 그릇으로 먹는데, 아니면 종이컵, 아니면 장갑 끼고 먹거나. 아니 근데 정 없으면 그냥 맨손으로 먹기는 해. 치킨이나 피자 같은 경우는 손으로 뜯어야 되잖아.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어. 먹긴 먹는데 그냥 밥 먹을 때 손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. 도구를 써서 해결을 할 수 있으면 제일 베스트야. 어, 약간 최대한 내 손 더럽히기 싫다.
뭘 먹어도 상관없으니 제발 건강하자.
<laughs> 건강은 이미 저 멀리. 아, 치킨을 제가 황금 올리브를 제일 좋아하는데 그건 이제 순살로 먹으면 별로잖아요. 뜯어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먹는 걸 진짜 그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잘 안 먹어요. 맛은 제일 베스트 치킨이거든? 나의 가장 favorite 치킨인데 안 먹어요. 가장 자주 먹는 거 고추바삭 순살, 뿌링클. 밥 먹으면서 손에 뭐 묻는 거 싫어해요. 아, 근데 그냥 전체적으로 손에 뭐 묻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해. 제 친구도 손 더럽히는 거 싫어해서 남자한테 새우 까준 적은 그때가 <laughs> 처음인데. 아, 근데 까주면 다 먹어요. 까주면 다 먹어요. 맛을 싫어하는 게 아니거든.
뭐 먹을 때 손에 뭐 묻는 거 싫긴 해.
간장게장 같은 거? 아니면 게살 같은, 킹크랩 같은 거? 이런 거 발라주면 다 먹어. 맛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손에 묻히는 걸 싫어해. 아싸리 그냥 비닐 장갑이라도 있으면은 괜찮은데 비닐 장갑도 없는 경우에는 그냥 안 먹고 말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.
큰일 났어. 먹을 거 이야기하니 배고파.
배고플 시간이긴 하다. 새벽 열두 시 반.
비빔면에 차돌각이다.
비빔면에 차돌 맛있겠다. 나는 비빔면 안 먹는데. 비빔 냉면 안 먹어. 냉면은 물냉면.
국수는 비빔국수 좋아하긴 함. 왜냐면 엄마가 비빔국수 해주거든. 옛날에 나 애기 때는 이제 매운 거 못 먹을 때는 간장국수 해주셨는데 그것도 맛있었는데. 항상 면 삶으면은 그 내 거 먹을 거랑 동생 먹을 거 빼가지고 간장국수 해주셨거든? 들기름 넣고 간장국수. 엄마가 요리를 진짜 잘하셔. 우리 엄마 요리하시는 거 좋아하셔. 근데 약간 그거야. 하기는 재밌고 좋아하지만 귀찮아. <laughs> 식당 가서 밥 먹으면 제일 좋은 거 설거지를 안 해도 되니까. 약간 요리하는 거 자체는 괜찮은데 먹고 나서 설거지하기가 귀찮은 거지. 배도 부르고 그 식곤증 살살 와서 아, 밥 먹고 누워야 되는데 설거지가 막 이렇게 쌓여 있으면은 기분 별로잖아. 그래서 내가 파김치를 그렇게 싫어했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펜션을 놀러 갔어. 아, 큰 고모 집을 갔었나? 하여튼 가서 이제 막 가족들이랑 어른들이랑 고모부 사촌인가랑 엄청 인원 많았을 때거든. 그때까지만 해도 애기 때는 우리 집이 대가족인 줄 알았다? <laughs> 하여튼 그래서 갔을 때 나 파김치가 진짜 그렇게 싫었는데 아, 엄마가 막 파김치가 맛있다고 먹어보라는 거야. 그래서 억지로 먹고 아, 너무 맛있다고. <laughs> 그때가 몇 살이었지? 한 다섯 살? 여섯 살? 그래서 너무 맛있다고 파김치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 막. 엄마가 이렇게 요리하시면은 항상 나 불러가지고 맛 좀 보라고 간 좀 보라고 부르신단 말이야. 그래서 가가지고 먹어봐 했는데 그때 파김치를 딱 처음 먹었는데 진짜 세상 맛이 없는 거야. 진짜 너무 맛이 없는 거야. 근데 엄마가 약간 좀 엄마가 직접 했어 약간 이러니까 뭔가 거기다가 대고 파김치 싫다고 하기가 좀 그래. 맛없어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아 너무 맛있다고 하고서 억지로 파김치에다가 밥 먹었는데 흰쌀밥.
딸랑딸랑. 왜 그 나이에 때에 사회생활을 하고 있어?
그래서 파김치가 너무 싫어. 지금은 말할 수 있지. 그래서 한 몇 달 전이었나? 엄마랑 나랑 같이 밥을 먹는데 파김치가 반찬으로 있는 거야.
환영하뇨? 육 개월 에오.
엄마가 이제 파김치를 직접 하신 건 아니고 그냥 사오셨나 봐, 반찬 가게에서. 너 왜 요즘엔 파김치 안 먹어? 어릴 땐 되게 잘 먹었는데. 그래서 아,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엄마한테. 엄마, 사실은 저 <laughs> 파김치 진짜 싫어했어요. <laughs> 근데 엄마가 너무 그 기분 좋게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<laughs> 제가 그냥 맛있는 척하고 잘 먹는 척하고 억지로 먹은 거예요. <laughs> 뭐? 그랬어? 그래서 <laughs> 그랬지. 아, 진짜 그랬냐고. 나는 그래서 그때 파김치가 싫었던 기억이 너무 크게 남아가지고 나 김치 중에서 파김치 진짜 싫어해요. 아직까지도 진짜 너무너무 싫어하고 약간 그때 어릴 때 그게 너무 깊게 남았나 봐. 아직도 기억나. 애기 때인데 네다섯 살 때인데 파김치 먹고 너무 싫었어. <laughs> 저 진짜 파김치가 너무 싫었어. <laughs> 그치. 나름 트라우마라면 트라우마인 건데 트라우마까지 막 그렇게 막 충격과 공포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파김치 혐오자가 되었을 뿐. 지금도 싫어해요. 그래서 다른 김치는 다 맛있어요. 오이도 좋아하고 가지도 좋아하고 브로콜리도 다 좋아하는데 파김치 하나는 진짜 싫어요. <laughs> 파 들어가는 요리들 다 좋아하거든? 나 파 평소에도 되게 많이 쓴단 말이야. 내가 요리할 때 파 들어가는 게 좀 많아가지고 파 넣으면 되게 맛이 좋아지잖아. 그 파 향이 엄청 좋아. 막 파전도 좋아하고 토스트 할 때도 가끔 파 넣어서도 하는데 그 고소한 맛이 있어. 구우면 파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파 김치는 아직도 싫어요. <laughs> 파마첵스요? 아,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. 그 근데 후기들 보니까 막 우유에다가만 안 먹으면 된다고 하던데? 국밥이나 사골국물 같은 데다가 파마텍스 초코를 넣는 그, 그, 아, <laughs> 웃긴데? 근데 되게 파마첵스 그거 좀 맛있을 것 같아. 약간 파맛 과자면 거의 술안주 아니냐? 술 마실 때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. 어서 먹어봐 줬으면 좋겠다고요? 아, 유감입니다. 없어서요.